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피에스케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에 아래쪽에서 변동성이 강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 많은 분들께서 고민이 좀 있으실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매우 할인되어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지 딱 이것만 보면은 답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자, 피에스케이 신규 장비 효과가 곧 있으면 보여지기 시작을 할 것이다. 이게 대략 한 한 달 전에 나왔던 뉴스인데요. 지금 이 아무래도 미국 쪽의 반도체 관련 법안의 통과가 늦어지다 보니까 이 실망 매물이랑 시장 영향 때문에 빠지는 모습을 보여준 것인데, 지금 뭐 티에스엠씨나 여러 가지 회사들이 계속해서 투자를 이 시장이 꺾이는데도 불구하고 진행할 것이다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이제 큰 흐름상의 변동성은 있을 수 있어도 아, 다시 작은 흐름상의 변동성은 있어도 큰 흐름상은 훨씬 더 좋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일 분기 영업이익이 백구십오억 정도라고 하는데 올해 예상 순이익을 한번 살펴보자면 지금 자, 순이익이 이 정도 이십이 년에 팔백억 정도가 찍힐 것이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도 꾸준하게 우상향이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여기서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어? 요거를 기준으로 현재를 놓고 본다면 지금 위치 어떻게 보면은 역사상 저점이라고까지도 평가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전공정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기술력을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고객사들에서 꾸준하게 납품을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 고객사 내의 점유율을 끊임없이 유지를 하면서 높은 매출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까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건데요. 근데 이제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여러 가지 뭐 악재나 이런 가지는 생각을 하더라도 향후 미래가 굉장히 좋다라고 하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변화된 거래선 효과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기술력이 있다 보니까 거래선이 한번 잡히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점유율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호재지 악재라고 볼 수는 없겠죠. 자, 그러면 전공정 장비 탑픽이라는 걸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지금 위치는 역사상 번돈 대비 저점이라는 것까지 엮어가지고 이들의 수급을 이해하면서 볼 수 있겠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투신과 연기금 여기서 계속 사고 있죠. 왜 사는지는 요거 보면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요때가 딱 번돈 대비 역사상 저점이었거든요. 작년에. 딱 그 모습이 올해 훨씬 좋은데 이렇게 모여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위치에서 이렇게 나오게 된다면 결국 필요한 건 시간일 뿐이지 갈 수 있겠죠. 막 차트상으로 뭐 이런 것보다는 실적에 집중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실적에 집중해서 평가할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게다가 이십일선 뚫어주면은 빠른 시간 내에 여기까지 갈 거고, 여기까지 뚫어줬을 때 육십일선 돌파하면은 이러한 식으로도 올라갈 수 있겠죠. 그 다음 저항 많이 쌓이는 게 여기라 한 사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무리 없이 한 번 정도 시도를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저 필요한 건 뭐다? 시간일 뿐이다.
자, 그러면 지금 위치 매우 싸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다 말씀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